자, 오늘도 Kim Si hwang TV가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 혹시 새로 오신 분 계시면 구독 버튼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슈어 마이크와 함께하는 Kim Si hwang TV. 오늘은 또 우리 파이코인 세계에서는 어떤 소식들이 올라왔는지 날마다 새로운 소식이 올라오는 파이코인의 세상, 함께 최신 트위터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다음. 자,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 입출금이 되지 않는 가두리 양식장의 파이코인입니다. 모양도 이름도 똑같죠? 개당 오만 육천백 원. 상장된 거래소 후오비 글로벌, 비트마트 두 곳만 보시면 됩니다. 차트로 만나봅니다. 다음. 자, 이십이 년도 십이월 삼십일일에 상장하면서 오백 달러 찍고 그대로 하락을 합니다. 팔 개월 동안 쭉 하락하고 작년 팔월에 한번, 그리고 올해 삼월 달에 한번 상승을 했었고 지금은 다시 긴 횡보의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요때 내려왔으니까 삼월 십육일부터 지금 오월 십일인데 계속 횡보죠. 지금 벌써 요 구간이 두 달입니다. 두 달. 요때부터 사월, 오월 요렇게 되니까 이거 혹시나 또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세월 없이 그냥 기다려야 되는 거죠. 자, 전에 거 한번 볼까요? 작년 팔월에 상승하고 나서 내려왔다가 요때 올랐으니까 요때 구월달, 이십삼 년 구월에 바닥으로 내려와서 쭉 보내다가 삼월달, 그럼 벌써 몇 개월입니까? 육 개월이죠. 육 개월이 지나고 나서 이렇게 올라갔어요. 이게 너무 시간이 조금 기회비용이 너무 아깝죠. 웬만하면은 여기에는 이제 사고팔고 안 하는 게 낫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기약이 없거든요, 이게. 자, 거래소에서 호가를 다 주무르고 있습니다. 웬만하면은 뭐 투자 안 하는 걸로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전에 거 보면 보이잖아요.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죠. 혹시나 사놨다 해도 몇 개월이 흘러야지 반응이 옵니다. 나는 사놓고 뭐 존버하겠다 그러면 요 위에다가 미리 걸어 놓으세요. 이게 언제 갈지 모르기 때문에 올라갔다 왔는데 내가 혹시나 이 차트 안 보고 있다, 위로 쑥 갔다가 내려오면은 너무 아깝잖아요. 그러니까 위쪽에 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쯤에 한번 걸어 놓으세요. 그러면 혹시나 나중에 자다 일어나서 팔려 있을 수도 있으니까.
자, 가격과 추세는 계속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자, 우리 본진이죠. 파이 네트워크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칠 일날 올라왔으니까 없죠? 오늘은 없고, 팔로워 조금 늘었네요. 삼백삼십칠 점 육만까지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삼백사십만이 곧 눈앞에 오겠네요. 사백만 목표로 쭉쭉 달려갑시다. 다음. 자, 파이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트럼프가 올라왔고 내용을 보죠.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는 선거 기부금으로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받아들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원래 이 아저씨가 그 비트코인 싫어하던 사람인데 지금은 또 기부금으로 비트코인 받는다네요. 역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옛날에 뭐 이 아저씨 뭐 말해갖고 또 비트코인 좀 떨어졌던 기억도 나거든요. 비트코인 싫어한다 해갖고 달러가 최고다 막 이래갖고 그때 아마 하락을 했을 텐데 지금은 또 입장이 바뀌었죠. 이게 참 알다가도 모르는 겁니다. 이게 손바닥 뒤집듯이 얘들이 뭐 어떻게든 돈 더 울가 먹으려고 바꿉니다. 이렇게 정책을. 자, 이런 식으로 나오면 일단은 코인 업계 쪽에서는 좋습니다. 왜냐? 지금 다음 당선이 아마 트럼프가 되겠죠. 미국의 지금 대통령이 둘 다 나이가 많은데 어, 지금 가능성은 트럼프가 한 번 더 될 것 같다. 어, 요렇게 기울고 있습니다. 근데 요 사람이 되면은 기부금을 비트코인으로 받고 나서 나중에 비트코인 안 좋게 얘기 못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단은 요거는 좀 호재다. 어, 요렇게 해석이 됩니다. 자, 요렇게 입장이 나왔기 때문에 어, 미국 대통령은 트럼프가 되는 걸로 요렇게 되면은 좋겠습니다. 다음. 자, 다오월드로 들어왔습니다. 한국 최고의 파이코인 일 인자 다오월드. 오늘의 소식을 한번 보죠. 캡처가 하나 올라왔죠. 파이코인 migration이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상당히 빠른 속도로 migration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의 transaction에는 최대 백 개의 작업이 포함될 수 있으며 단 일 분 만에 여러 transaction이 생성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 자, 이것도 손바닥 뒤집듯이 어젠가 그저께는 뭐 migration이 너무 늦게 된다. 차트적으로 봤을 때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는 그래프 모양이었는데 또 오늘은 migration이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신기하죠? 자, 지금 이제 이 순간부터 이제 출발인지 또 오월 달에 이제 그래프가 쭉 올라가게 우상향되는 그 migration 속도 아마 지금부터 시작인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일단은 migration 되고 있거나 그리고 빠른 속도로 또 되거나 이러면은 무조건 그냥 호재입니다. 호재. Migration으로 쓰이는 코인이 전송이 안 된다거나 쉴 때도 있기 때문에 지금은 매우 큰 호재다. 코인 전송도 다 끝났고 또 빠른 속도로 진행된다고 하니까 일단은 분위기는 또 좋아졌습니다. 또 반전이죠. 자, 이대로 쭉쭉 나가서 요번 지금부터 차트를 쭉 위로 우상향으로 migration 속도를 그려주면 좋겠습니다. 다음 파이글로벌 뉴스로 들어왔습니다. 자, 소식이 하나 올라왔는데 한번 보죠. 경고. 자, 십사만 개의 파이코인을 가지고 있는 계정. 요 밑에 보면은 일, 십, 백, 천만, 십만. 이 계정이 금지되었으며 이는 폐쇄된 mainnet 기간 동안 코인 매매 금지 규정을 위반한 것입니다. 탐욕은 모든 것을 잃게 만들 것입니다. 파이코어 팀은 최근 모든 통화거래 계정을 엄격하게 검사하고 금지했습니다. 동시에 계정의 얼굴 인식 및 실시간 인증이 필요한 알림을 받게 되오니 인증 정보를 받으신 후 계속해서 실시간 인증을 하지 않으시면 계정이 정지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계정 구매 및 판매 경고. 계정 구매 및 판매가 금지됩니다. 자, 요렇게 많이 모은 계정이 정지가 되었답니다. 근데 그 사기꾼 계정들 막 있던데 그런 것도 정지를 계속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이 본보기로 하나 잡은 건지 요렇게 많이 모인 계정이 본사에 의해서 금지된 계정으로 조치를 받았다고 합니다. 자, 신사답게 해야죠. 신사답게. 요렇게 말도 안 되는 이, 이 정도의 코인을 모았다는 건 분명히 무슨 불법의 행위가 있었겠죠. 그거를 어떻게 캐치를 해서 본사에서 또 계정을 금지시켰다니까 뭐 희소식이죠. 이것도 호재입니다. 그냥 수수방관하면서 아무런 조치도 취하지 않는 본사라면 사람들이 더 신뢰를 안 하겠죠. 일단은 좋은 소식이라고 봅니다. 다음 파이 블록체인으로 들어왔습니다. 파이 블록체인 또 다시 휴가 갔다 왔죠. 또, 또 슬그머니 슬쩍 올렸습니다. 자, 동영상이 하나 올라왔고, 인도네시아 발리 개척자 공동체가 한 개의 파이 삼십일만 달러 소규모 상품 물물 교환 행사를 성공적으로 개최했습니다. 자, 발리도 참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놀러 가는 곳이죠. 이곳에서도 이렇게 티셔츠를 갖춰 입으시고 파이코인의 생태계를 위해서 어찌 보면 지금 많은 멤버들은 아닙니다. 지금 소규모 멤버들이 모여서 물물 교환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발리에 놀러 간다면 이렇게 또 행사에 참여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저들은 이 한국인이 쫙 나타났다. 깜짝 놀라겠죠. 어떻게 알고 찾아왔는지 저런 행사에 깜짝 놀랄 겁니다. 혹시나 동남아 쪽으로 여행 가셔서 베트남, 뭐 필리핀, 뭐 태국, 이렇게 발리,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가셔서 혹시나 파이코인 사용해 보신 분 있으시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당연히 가게 되면 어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선 더 많은 분들이 Kim Si hwang TV를 구독해 주시고 힘을 좀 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인도네시아에서 좋은 소식이 또 올라왔습니다. 다음. 자, 파이오니어 트위터로 들어왔습니다. 자, 리트윗 된 건데 지금 파이 모양의 자전거를 이렇게 재밌게 음, 표현해 주셨습니다. 이게 요새 에이아이로 뭐 이렇게 그려갖고 하는 뭐 그런 거 같죠? 이 자전거가 지금 어떻게 서 있을까요? 뭐를 거치해 둔 것도 안 보이는데 아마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이미지를 생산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상당히 그래도 기발하고 좀 미래지향적으로 자전거가 생겼죠. 이거 타면은 이거 허리 많이 아프겠죠. 많이 수그려야 되는데 이거 잡으려면 또 기아도 없죠. 기아도 없어서 오르막은 뭐 못 가고 평지만 달리는 그런 로드용 그런 자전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도 안장도 있고 허리 많이 아프실 분들은 요거 타시면 되겠네요. 자, 일단은 서 있는 것 자체가 약간 미스테리하기 때문에 아마 에이아이가 생산한 그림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자, 새로 도입한 다틀라 육십팔 계정입니다. 자, 이름이 다틀라죠. 이 동영상 모든 걸 다 틀으라 이거죠. 여기는 참신한 동영상이 많이 올라옵니다. 물론 당연히 파이코인이 주제입니다. 자, 지금 베트남어로 이렇게 올라왔고 여기 주소도 올라왔고요. 어, 여기서 파이코인 가지고 사 먹을 수 있답니다. 여기 지금 동영상 보시면 파이 네트워크 보이시죠? 과일들이 이렇게 보이고 지금 포 적히면 이런 거 뭐 쌀국수라는 거죠. 쌀국수 먹고, 아, 이 쌀국수 집도 여기 지금 파이코인이 보이군요. 이 쌀국수 집과 이 음료수 여기까지 두 개가 다 파이코인 가지고 어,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여기가 여기 주소도 올려주셨고 참신하죠? 요렇게 진짜 화질 괜찮게 진짜 일반인이 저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여기 이 다틀라 아저씨 괜찮다니까 이거. 계속해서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쌀국수 집하고 음료수 가게 둘 다 파이코인이 지원을 한다. 어, 여기는 베트남이다. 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자, 파이 레볼루션으로 들어왔습니다. 내용을 한번 보죠. 파이 네트워크 여정의 핵심은 인내심입니다. 최선을 다하고 위대한 일에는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오늘 여러분의 헌신이 내일의 획기적인 혁신을 만들어냅니다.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세요. 파이 네트워크. 자, 파이코인 가지고 지금 오 년이 시간이 흘렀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지금 올해 말까지는 해야 된다, 이렇게 다 예측을 하고 계신데 과연 어떻게 흘러갈지 본사에서 제시한 그 목표 있잖아요. 몇 가지. 그게 채워질 것인지 한번 보면서, 자, 이제 오월 달입니다. 어떻게 흘러가는지 주시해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최신 트위터 소식은 여기까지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조금이라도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을 드립니다. 저는 조금 있다가 또 다시 파이파파의 인기글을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조금 있다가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